새아침의 기도, 죽음까지도 무릅쓰는 용기를 가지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인류의 원죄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난 후 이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었다고 실망한 군중들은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골고다 언덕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자신들을 배불리 먹게 하신 기적을 직접 목격했던 오천 명도 예수님의 전도 훈련을 받고 고을마다 다니며 추수할 때가 가까이 왔다고 알리던 일흔두 사람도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삼 년 동안이나 함께 먹고 마시며 동고동락했던 열두 제자도 이젠 모두 떠나버리고 골고다 언덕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을 보았다는 계집종의 말에 세 번씩이나 부인하며 도망쳤던 베드로는 골고다 언덕 근처에도 얼씬하지 못했습니다. 절망감에 을씨년스리까지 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그렇게 홀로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찾아가 예수의 시신을 거두게 하여 달라고 청했습니다. 자신도 죽게 될지 모르는 위협을 무릅쓰고 주님 간절히 원하옵나니 오늘 맞이하는 나의 고난이 죽음까지도 무릅쓰는 용기를 가지고 빌라도에게 나아갔던 요셉의 신앙을 몸으로 고백하는 나의 고난이 되게 하소서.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